혼자 할 수 없는 일 같이 일하면 이룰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요즘 이 시국에서 서로를 생각하는 건 너무 중요해서 더 좋은 교훈 알 수 <laughs> 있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영국에서 온 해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맞아요. 아, 진짜 날씨 사나웠어요. 사나워요 요즘 진짜. 아니 그냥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오고 바람이 진짜 세게 불고, 아 다행히 제일 심한 때는 제가 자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낮에도 진짜 심했어요. 진짜 조심히 다녔어요, 우리 동네에서. 왜냐면 소식 많이 들었어요. 뭐 태풍 때문에 어떤 간판 갑자기 무너질 수도 있다고, 그런 위험 많다고 들어서 조심히 다녔어요. 오, 전, 전혀 없어요, 영국에서. 일본에 있었을 때 진짜 너무 센 태풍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냥 완전히 안에 있었어요. 밖에 못 나갔어요. 근데 이번에는 나갈 수 있었지만 위험한지 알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냥 진짜 조심했어요. 집에 있는 게 제일 안전해서 뉴스에서나 뭐 인터넷 기사 읽었을 때는 얼마나 위험한지 알 수 있었어요. 역사적으로 이순신님 그때 그 일본군이 한국군보다 훨씬 셌다고 들었어요. 그런데 쓸 수 있는 거 별로 없었어도 열심히 생각하고 어떤 계획을 세우고 죽을 수 있다는 걸 당연히 알 수 있었지만 모든 행군들을 이끌고 결국 일본군을 물리쳤잖아요. 용감한 한국 사람들을 생각할 때는 딱 그분 생각나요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놀란 영상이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볼 거예요. 오, 어, 어, 그, 이 남자가 뭔가를 알려주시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그, 그 운전자한테. 아, 그 다리 진짜 무너질 것 같아요. 오, 완전 거였네요. 오, 아, 그 위험한 분. 어, 어, 헐. 아, 상상해도 진짜 무서워요. 그분한테도 위험한 것 같아요. 그냥 교대에 있는 것도 위험했잖아요. 언제 쓰러질 건지 몰라서. 그래도 내가 이 운전자한테 그 위험한지 알려주지 않으면 아무도 알리, 알려주지 않을 거야. 아마 그런 생각 들어서 아무리 뭐 위험할 수 있어도 하기로 했어요. 목숨을 살리려고. 대단하시네요. 너무 다행이에요. 아 진짜. 아니 근데 진짜 무서워요. 뭐 태풍 올 때는 진짜 교대에서 운전하면 안 돼요. <laughs> 진짜. 근데 신기한 건 그 남자분이 다리 보고 위험하다? 그런 생각 어떻게 들었는지 아마 본 적이 있었을까요? 그 전에? 아니면 그냥 교대 모양 보고 아, 약간 이상해서 아마 말해 주신 것 같아요. 저는 뭐 만약에 어, 이거 위험하다고 진짜 그런 생각이 있다면 당연히 알려주고 싶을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직접 제 자신을 위험한 상황에 넣을 수 있는지 알 수 없잖아요. 그런 상황에 있을 때까지 알 수 없어요. 그냥 하고 싶어요. 좋은 사람 되고 싶어요. 오? 뭔데요? 어? 아! 어이구. 어, 근데 뭔데요? 병이에요? 아, 오, 와. 어, 보기 너무 좋아요. 어, 사람들 다, 다 치우네요? 어, 또 오네요? <laughs> 근데 차 지나가도 사실 뭐 그런 일 하는 거 좀 위험해요. 차가 많은 사거리에서 그런 거 하는 거 좀 위험한데 남들 생각해서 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도와주신 분들이 다 서로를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냥 같은 곳에 있어서 같이 뭐 이걸 해결하기로 하신 것 같아요. 아, 대단해요. 그냥 봐도 기분이 진짜 <laughs> 왠지 좋아요. 가끔 끔찍한 뉴스나 그런 거 볼 때는 와, 사람들이 진짜 최악이야 <laughs> 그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, 가끔. 근데 반대로 이런 이타적인 행동 보면 와, 우리 인간들이 서로를 도와주면 진짜 좋은 세상, 세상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아이고, 무서워요. 아, 어? 그냥, 그냥, 아, 되게 많이 다쳤을 것 같은데요? 아, 정말, 아이고, 아. 타이어는 아이 몸에 위에 있나 봐요. 아, 진짜. 어, 잡았어요? 아, 다행이에요. 진짜요? 아, 너무 다행이에요. 아, 아니 뭐 당연히 바로 맞는, 맞은 아이를 보면 당연히 도와주고 싶은데 사실은 하, 자 듣는 거 진짜 쉬운 일 아니죠. 진짜 힘들어요. 너무, 너무 무거워서 혼자 할 수 있는 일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런 또다시 모르는 사람이랑 한 목적으로 같이 일하기로 하는 것 같아요. 뭔가 비유적으로 보면 뭘 하든 같이 일하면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이룰 수 있어요. 혼자 할 수 없는 일 같이 일하면 이룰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요즘 이 시국에서 서로를 생각하는 건 너무 중요해서 더 좋은 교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용감한 한국인들의 영상 봤는데요. 이 영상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안녕!